이거 거지 옷 아니에요? 이거?
돈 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
어, 어, 말 조심해야 돼.
어?
아씨, 벌써 완벽해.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선배 밥 사주세요.
전국민 다이어트 고민은 삼육오 엠씨 지방자유.
자, 오늘은 어떤 고민이 들어왔을까요?
오, 뜨거워. 따끈따끈한 사연이 들어왔는데요.
진행이세요?
예, 예, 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일리 룩 사진으로 수많은 팔로우를 끌어모은 대학생
와우.
어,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입니다. 네, 제 자랑인데요. 오오티디 해시태그와 함께 착장 사진을 올리면 좋아요와 옷 정보를 묻는 댓글이 폭발해요.
음.
<laughs> 여기서 고민은요, 제가 하체 비만이라는 거죠.
어허.
아.
한 번은 남자친구와 함께 신발 매장에 가서 허벅지까지 오는 롱부츠를 신어봤는데 무릎 위로 지퍼가 안 잠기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도와주겠다고 안간힘을 다해 지퍼를 올렸는데 너무 꽉 껴서 셀룰라이트가 우르르 올라온 거 있죠.
아. 와우. 와우.
남자친구는 못 본 척했지만 계속 그 상황이 떠올라서 밤마다 이불킥을 합니다. 요즘은 이 와이드한 핏이 유행이라서 두꺼운 허벅지를 가릴 수가 있었는데 다시 스키니진의 시대가 오면 어떡하죠? 공감 가는 사연인데 이게 제 사연
네.
네.
아닌가요?
어, 본인이
음.
네. 아니, 제 남자친구는 없는데
지원하신 건가요?
아.
저도 약간 다리가 두꺼운 사람들이 이게 저도 이렇게 통바지를 입잖아요.
아. 맞아요.
아.
절대 저렇게 롱부츠를 전 시도조차도 아예 못하고
아, 롱부츠.
아, 롱부츠를 또 우연찮게 이게 또 신고 왔는데 이게 또 아.
예, 야, 아우, 야.
의도치 않은 거 확실해요?
아. 아니, 근데 다들 입고 싶은 옷 있을 때 못 입는 경우가 있지 않나요?
나 얼마 전에 니트를 인터넷에서 샀는데 프리 사이즈라고 해서 샀는데
네.
네.
니트가 여기까지 왔어요. 진짜 키즈로 잘못 시킨 줄 알았는데 진짜 프리 사이즈였어요.
네. 거의.
아, 근데 저도 그런 적 있어요. 딱 붙는 나시티 같은 걸
네.
어.
샀는데 엄마가 내 백패를 뜯어서 딱 보더니 너 왜 강아지 옷을 샀어?
삼육오, 삼육오.
다들 쇼핑은 어떻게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옷을 좀 잘 못 입어서 옷 사는 게 좀 불편해요.
뭘 골라야 될지 모르니까 그냥 마네킹 딱 보이잖아요. 그럼 그것들 그냥 사는 것 같아요.
음.
오늘 또 마네킹 그대로 계신데.
왜요?
예쁘지 않아?
깔끔한데?
아, 저...
궁금해 죽겠는데 이거 이니셜 B 뭐예요?
네.
이거?
이게 B가 베스트.
네.
에?
최고!
베스트, 베스트 나도
아니, 그리고 호승 씨
최고!
오.
같은 경우는
네.
어, 저 괜찮죠? 따뜻한데 이거?
옷.
보통 이제 옷에 패턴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갓 스무 살 돼가지고 약간 옷 잘 입고 싶어서 꾸민 그런 룩 같은데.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스타일이지 지금으로는 조금.
예, 그러니까.
팔십 년대라니 그쪽은 천팔백팔십 년대예요 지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미미님 의상도.
천칠백팔십 년대라고요.
왜요? 뭐가 문제죠?
두 분의 스타일을 바꿔드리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게 있죠. 자, 해서 준비해주세요.
아, 어떠세요?
이거예요?
아, 그럼 제가 입어보고 싶은 스타일 입어봐도 되나요?
어?
어떤 스타일 원해요?
Techwear.
오!
테크예요?
오,
멋쟁이 스타일.
이야.
멋쟁이네.
멋쟁이 스타일.
저는 굳이 얘기하자면은 그거 알죠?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속에서.
속에서 약간 댄디룩 같은 거 그런 느낌.
갑자기 느낌. 아, 오케이.
아니.
그러면 techwear로 가고 약간 캔버스 룩으로 가고.
네.
예.
예, 예.
네, 네.
오케이.
저희가
언니, 옷, 옷 좀
네.
만들어 드릴게요.
골라줘.
네.
와, 이거 소화하기 쉽지 않은데.
아시죠?
이거 거지 옷 아니에요, 이거?
와.
돈 먹은 거 아니에요?
어!
아니.
어, 말 조심해야 돼!
어, 이거
아, 지금 이게
거지룩이라니!
조목.
이런 빈티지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스타일이에요.
아, 우리 실장님께서 칼잡이신가 봐요.
자, 여기다가 요즘 유행하는 뭐예요? 조거 팬츠.
오, yes.
체크를 또 좋아하시니까 대학교 선배
어.
어, 어,
느낌은 청바지에 딱 셔츠 알죠?
어, 밑단 롤업 했네요?
어, 어.
롤업 해야지.
아, 롤업 팬츠로 또.
롤업 해줘야지. 벌써 완벽해. 지금 어, 선배 밥 사주세요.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네 샴푸 향이 느껴질 거야.
네 샴푸 향이 느껴. 아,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어, 어때요?
오, 여기 지방이도 있고.
야, 야, 여기 지방이랑 같이
어, 나 이거 세트인 줄 알았어.
돌아왔네, 돌아왔네.
왔어요. 예.
아니, 근데 진짜 본인들이 뭔가 캐릭터에 맞게 딱 예쁘게 스타일이 잘 맞아요.
네.
약간 언밸런스 원하시는 느낌 여기 다 넣었어요. 평소에 또 입어보고 싶었던 것들 스타일이 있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할 때 민소매 진짜 입고 싶거든요.
네, 뭐예요, 뭐예요? 네.
아, 근데 역시 남자.
아.
이 팔뚝 보여주면서.
남자분들 민소매 입을 때 그 겨드랑이 털 보이는 거 싫어요. 제거를 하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게 유독 그 숱이 많으신 분들이 있다고.
네.
사실 저도 좀 도전해보고 싶었던 게
어, 뭐예요?
네.
있는데 사실 저도 이렇게 롱부츠를
어.
오.
아, 또 내가 신은 부츠가 또 신고 싶었구나.
신어봤는데
롱부츠 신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방인 컨트롤러 삼육엠씨 강남본점 이동기 원장입니다. 롱부츠를 잘 소화하려면 허벅지가 일자로 뻗은 길고 눈부신 각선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허벅지는 지방이 쉽게 쌓이는 부위로 부분 비만의 고민이 가장 많은 부위입니다. 전체적으로 두툼하게 찔 수도 있지만 승마살이나 앞벅지만 유독 큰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지방세포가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로 변해 각선미를 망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특정 부위의 지방세포를 제거하는 지방흡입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몸매 밸런스를 고려한 디자인으로 지방을 제거하면 나도 아이돌 하체를 가질 수 있겠죠? 그럼 안녕.
오! 오! 뭐야?
또 와!
오, 야, 야, 맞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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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번에도 역시
아,
맞네, 맞네.
선생님께서 우리의 지방이를 가지고 떠나셨네요.
네.
아,
잘가 지방아.
안녕.
안녕.
스키니진도 롱부츠도 겁내지 말고
사연자님의 스타일을
더 자유롭게 펼쳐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비가 입었던 의상 아시죠?
입지 마.
이번에
멋있지.
안 돼, 안 돼.
박진영이랑 같이 했던 의상.
비니까 가능한.
나 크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진짜.
아, 진짜 멋있어. 이거, 이거.
네가 너무 가까워. <laughs> 삼육오 엠씨 지방자유, 삼육오 엠씨 지방자유, 우, 살이 빠져요.